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10월 3일 개천절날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밝은 성격은 어떤 재산보다도 귀하다. 앤드류 카네기. 네, 감사 스마일도 상당히 밝은 성격입니다. 감사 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항상 밝게 즐겁게 긍정적으로 오늘 하루도 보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추석 명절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스마일도 추석 명절 정말 잘 보냈습니다. 다른 명절 때보다 더 특별하게 즐겁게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 잘 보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출근할 때 이렇게 보니까 아직 연휴가 끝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까지가 연휴 마지막 날인데 어찌됐든 간에 또 추석 명절을 갖다가 오늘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또 힘차게 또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뉴시스의 홍세희 기자님 기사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사철 수요의 전세값 상승세, 입주 물량 변수, 추석 이후 부동산. 추석 이후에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감사스마일이 내일쯤에 이제 정부에서 주택공급 대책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내일 아침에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제 먼저 이사철 수요에 관련해가지고 이제 전세값이 지금 상승세가 지금 두드러지고 있는데, 가을 이사철 맞아가지고 전세 수요가 상당히 지금 높게 지금 형성되고 있고요. 또 상승세가 또 유지가 될 듯하다. 9월, 그러니까 지난달 전세가격 전망지수를 봤더니 108.1%로 해서 상승 전망이 우세하고 4분기 아파트 입주 물량이 분기별 최다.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변수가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고양시는 4분기에 아파트 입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양시 특히 이제 뭐 덕양구라든지 일산 동구 서구는 전세 가격이 지금보다 더 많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다가, 또 어제 제가 이제 2년 전에 계약을 갖다 하셨던, 전세 계약을 갖다가 하셨던 분과 통화를 했는데, 그때 2년 전 전세 가격이 지금보다는 또 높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계약을 갖다 하는 분들의 그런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만약에 재계약을 갖다가 이제 원만하게 조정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전세 이제 가격이 또 상승해 나간다라고 하면 원래 가격으로 해서 이제 전세 계약을 갖다 새로 이제 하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하면 또 이제 또 이사를 또 가는 수요가 또 발생하지 않을까, 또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신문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살펴드리면 지난 30일 부동산 114에 따르면 8월 수도권 아파트 전세값은 0.02% 올랐고요. 2022년 5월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반등을 했는데 지금 이제 2021년도에 이제 계약을 했던 분들, 그다음에 2022년 1월에 계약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 뭐 2024년 1월에 이제 만기가 되다 보니까 2022년 1월, 그러니까 1월부터 4월 사이가 이제 전세값이 조금 올랐다가 5월 이후부터 이제 떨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22년 5월이라고 따지게 되면 2024년 5월 정도가 될 경우에 5월부터는 이제 전세 가격이 이제 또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지금 여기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 기사를 갖다 보면서 이제 고양시를 갖다 대입을 해보니까 물론 지역별로 조금씩은 차이는 있겠지만 전세값은 이제 더 이상 내려가진 않을 거고, 만약에 2년 전에 전세 가격이 상당히 많이 높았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이제 임대인과 임차인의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조정을 갖다 해서 아마 그렇게 해서 이제 재계약을 갖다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초 5에서 6%였던 시중은행 전세 대출 금리가 3, 4%대로 내려오면서 월세에서 전세로 회귀하는 수요가 좀 늘었고요. 또 낮아진 가격에 갈아타기 수요까지 맞물리면서 전세값이 회복됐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이후에도 전세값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또 이제 KB 부동산에 따르게 되면 전세가격 전망 지수가 8월 104.5에 이어서 9월 108.1을 기록하면서 상승 전망이 하락 전망보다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사에 응한 중개업소 전체적으로 이제 확인해 봤더니 상승할 것이라는 응답은 26.4%를 기록했고 하락을 할 것이라는 응답은 10.2%에 그쳤는데, 이제 나머지에 있는 이제 이 이제 대답을 갖다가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이렇게 갈 것이다, 이제 보합으로 갈 것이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감사스마일이 이제 지난 주택 공급 대책을 갖다 보면서 느낀 거는 정부에서 지금 집을 사지 말아라, 조금 더 기다려라 이런 시그널을 갖다 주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정부의 말을 믿고 수요를 갖다 조금 늦출 수가 있어요. 집을 갖다 매수하는 타이밍을 늦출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는 제가 뭐 어떻게 해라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는 없고, 그러나 저는 순수하게 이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조금 타이밍을 조금 빨리 가져가는 게 맞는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또 지금 대출을 특례 보금자리론도 이제 우대형 같은 경우, 일반형 같은 경우를 갖다가 지금 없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정부에서 이제 하라라고 이렇게 시그널을 갖다 주게 될 경우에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부동산 시장이 이제 공급이 없기 때문에 이제 계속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내 집 마련 한 채는 올라도 떨어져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다만 그런 타이밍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지금같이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타이밍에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는 것을 저는 더 추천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저에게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또 매도하는 타이밍이라든지 또 지금 또 언론이라든지 또 많은 유튜버 분들이 또 가격이 내려간다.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또 내려갈 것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일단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집값만 올라갈 수 있느냐라고 지금 저에게 또 물어보신 분들 꽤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단호하게 경제 상황이 물론 나빠진다라고 이제 계속적으로 나빠진다라고 하면 집값이 상승할 수는 없겠지만 뭐 작년, 재작년에도 나쁘다고 했고요. 코로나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경제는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집값은 일단은 공급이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우리가 잠을 자지 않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전세라든지 월세에 있는 이 시간은 어떻게 보면 한정적인 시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이제 주거의 그런 문제를 갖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여기에서 김영권님께서는 대단지 입주가 집중되거나 주거 선호도가 낮은 지역에서는 한동안 전세가격 하방 압력이 가중될 수 있다라고 좀 밝혔는데 저는 고양시는 전세가격이 내려가는 것보다는 소폭 상승하지 않을까. 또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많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시만요. 이어서 북극성주님의 투자의 맥, 블로그 3년 뒤 공급 대란, 진짜 무서운 것은 이것이다. 감사스마일과 생각이 너무 많이 일치하는 부분이 많아서 제가 북극성주님의 블로그 글을 토대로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급 불균형으로 가격이 상승할 경우 정부에서는 시장에 개입할 가능성이 커지는데요. 지난 정부에서는 집값이 급등하자 정부는 투기지역, 투기과열지역, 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지정 등 수요 억제 정책이 펼쳐졌고 취득세, 보유세, 양도소득세를 강화한 세금 규제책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DSR을 도입하면서 강력한 대출 규제를 실행했어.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죠. 근데 현 정부 역시 집값이 반등하는 지역이 증가하자 공급 대책을 통해서 매수 심리를 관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매수 심리뿐만 아니라 지금 특례보금자리론 일반형을 갖다 지금 폐지를 또 시켰고 또 우대형 같은 경우도 내년 1월까지밖에 실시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특례보금자리를 이용할 수 있는 분들은 중산층 아니면 서민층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집을 지금 사지 말아라라고 지금 정부에서 이 시그널을 주는 거거든요. 근데 한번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왜 지금 정부에서는 집을 사지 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집값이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제 뭐 공급을 갖다 많이 하겠다. 또 이제 뭐 다양한 규제책으로 매수 심리를 갖다 위축시키는 이런 것들을 갖다가 또 하면서 부동산 시장의 진입을 막기 위해서 정말 지금부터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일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왜 이런 시그널을 갖다가 정부에서 지금 할까요? 그리고 내년 4월 총선이 없었다고 하면 조금 더 강하게 했을 텐데 내년 4월 총선이 있다 보니까 시장에 좀 맡겨놓는다라는 이 분위기에서 또 시장에 또 정부에서 과도하게 또 간섭을 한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다 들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면 전셋값이 상승을 하게 된다고 하면 정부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의 그러니까 34평 전세 가격을 갖다 예를 든다고 하면 고양시를 예를 든다고 하면 5억에서 6억, 뭐 일부 4억대도 있습니다. 5억에서 6억 사이에 지금 전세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만약에 전세 가격이 6억에서 7억으로 올라간다 라고 하면 정부가 과연 어떻게 대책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공급 부족이 집값에도 영향을 미치겠지만 중요한 거는 전세값에도 절대적 영향을 미치고 전세뿐만 아니라 월세값에도 저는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에 대한 대책이 전무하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보인다라고 지금 북극성주님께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전세값이 급등했을 때 전세 보증보험을 지금보다 더 강화한다면 전세시장이 안정될까요? 또 이미 수급체계가 무너진 상황에서 집을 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로에 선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보증보험 범위를 벗어나더라도 우선 전셋집을 구하기 위해서 임대인이 원하는 전세가격에 맞춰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다고 전세대출을 강화할 수도 없습니다. 전세값이 떨어지기 위해서는 부동산 하락장이 이어지거나 과거처럼 전세자금 대출 이율이 급등해가지고 전세 수요가 월세 수요로 전환되는 등 또 다른 충격이 있어야 될 것인데 사실 전세값 안정의 가장 큰 효과는 공급입니다. 공급. 그러니까 시장에 만약에 아파트가 남아 돌 때까지 짓거나 아니면 또 아파트가 남아 돌 때까지 전세 물량이 많다라고 하면 뭐 전세값도 하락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매매가격도 하락이 될 것인데 지금 현재 정부에서 공급 대책을 갖다가 밝혔지만 그거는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 계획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가지고 뭐 아파트 공급을 3년 안에 짓겠다? 제가 생각해서 지금부터 땅을 파고 지금부터 건설을 한다고 하더라도 3년 안에 지어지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부수고 새로 짓는 데는 6년, 7년 걸리는데 이런 것들이 전혀 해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정부에서는 막연하게 그냥 공급 대책을 밝혔어요. 공급 대책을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중요한 거는 내년, 내후년, 3년 동안의 이런 전세 시장의 불안정 그리고 또 전세 시장의 그런 불안 때문에 많은 중산층과 서민들이 또 고통을 받게 되지 않을까. 신규 공급이 어렵다고 하면 재고 물량 중에 전세 물량이 증가해야 되지만 전세 시장이 안정된다라고 지금 북극성주님께서 이야기하셨는데 현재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전세 매물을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주변에. 올해 공급 물량이 정말 적거나 없는 지역에서는 매매 매물보다 턱없이 적은 전세 매물만 있을 것이다. 고양시 덕양구에 전세 매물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특히 삼송이라든지 원흥이라든지 지축의 매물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10월, 11월, 그러니까 10월 달보다는 11월 말부터 12월, 1월 이 3개월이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전세 물량이 과연 얼마나 적을지 많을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하면 왜 재고 전세 물량이 적을까요? 그러니까 지난 정부에서 집값 억제를 위해서 규제 정책이 전세 물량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현재도 유지되고 있는 다주택자의 규제 때문에 결국 임대시장을 불안하게 만든 것입니다. 실수요자 중심의 거래 물론 좋습니다. 그러나 실수요자 중심으로만 거래가 된다라고 하면 임대시장 그만큼 축소되게 되어 있고, 누군가 집을 사서 전세나 월세를 내놓아야지만 임대시장이 돌아갈 수 있는 건데, 그거를 원천적으로 지금 임대사업자를 갖다가 지금 막아놨기 때문에 이런 민간임대사업자의 이런 각종 규제 때문에 임대시장의 공급 역할을 거의 하지 못하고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점들이 이제 나올 것이다. 시장에 이제 불안 요소가 이제 나올 것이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전세를 체결될 때도 이제 이 룰에 적용받기 때문에 민간임대사업자 물건을 감사 스마일에게 찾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민간임대사업자 물건이 많지 않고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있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신규 전세를 체결할 때도 이 룰에 적용받기 때문에 전세 가격을 현재 시세에 맞추지 못하고 5%까지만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민간임대사업자 제도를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정부에서 지금부터라도 어떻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말 그대로 이제 대책을 갖다가 마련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여전히 전세 공급의 발목을 잡고 있는 임대차 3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금 임대차 3법 관련해가지고 개선사항을 갖다 지금 연구 영역을 갖다 주고 지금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것도 내년 초까지 빨리 좀 나와서 서민의 주거 생활을 갖다가 안정시킬 수 있는 방안으로 좀 해 나가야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앞으로 부동산 시장 정말 많은 변수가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 이 시장에서 승리자가 될지 패배자가 될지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어느 때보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해야 할지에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될 시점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무 준비도 하지 않은 채 시간만 보내다가는 지금보다 더 힘든 상황에 직면할 것이다 라는 북극성주님의 결론입니다. 정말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하고 있었고, 이렇게 생각을 하신 전문가분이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정말 지금의 정부에서 공급 대책을 갖다 내세워서 이제 일단락이 되고 이제 매수 심리가 적기 때문에 주택시장이 안정이 된다라는 이런 착각에 빠지지 마시고, 3년 뒤에 공급 대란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전세, 월세, 임대차 시장이 이제 문제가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각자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여러 가지의 그런 뭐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고, 물론 빠숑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뭐 이광수 의원님부터 시작해서 뭐 아포유님도 계실 거고, 뭐 얼음공장님도 계실 거고, 지금 북극성주님도 계실 거고, 뭐 부룡님도 계실 거고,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부동산을 갖다가 뭐 제 스스로 이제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집을 갖다 장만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월세를 사는 것보다 전세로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전세라는 이 제도가 우리나라에만 있는 또 제도이고 또 특수한 제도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전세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정말 평생을 전세로 살아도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또 10부대에 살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또 공공임대에 살고 계신 분들도 그냥 평생 내가 이런 데서 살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나라님도 평생을 갖다가 이렇게 제공을 갖다가 해주는 집은 없다. 즉 다시 말해서 전세집도 좋은 임대인을 만나서 10년 동안 임대료를 인상하지 않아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중요한 거는 10년 전에 그 전세 가격을 갖다가 그대로 갖고 있다가 10년 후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야 된다라고 하면 그 금액이 아니라는 말씀 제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더라도 이왕이면 아파트를 뭐 빌라나 오피스텔, 물론 여기도 좋긴 해요. 그러나 이왕이면 내가 평생 살다가 이 내 집을 자녀나 아니면 뭐 주택연금이나 아니면 이걸 매도를 하거나 라고 했을 때 작게라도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하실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내 집 마련만이 답이다. 우리가 의식 주 중에서 먹는 것과 입는 것에 대해서 고민은 상당히 많이 하는데 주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고민을 안 하더라고요. 감사스마일도 직업군인 생활하면서 정말 단 한 번도 직업군인 생활하면서 집 걱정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전역을 앞두고 이제 나가야 돼서 사회에 나가야 되다 보니까 그때부터 집 걱정을 했는데, 운이 좋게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내 집 마련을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더 치열하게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저에게 많이 물어보세요. 감사스마일 그 유튜브 하시게 되면 뭐 생업에 뭐 지장 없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꽤 있으십니다. 생업에 지장이 물론 없지는 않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제 나름대로의 이런 개인 발전을 해 나가는 것도 물론 있지만 유튜브를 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부가적으로 경제적 이익이 같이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또 그런 것들로 오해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나 중요한 거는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제가 집이 없는 상태에서 그 집 고민을 해보았기 때문에 제가 전세를 사는 것보다는 작게라도 내 집 마련을 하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달라지게 되고 40대, 50대에 내 집 마련하는 것보다 20대, 30대에 내 집 마련하는 것이 훨씬 삶을 갖다 윤택하게 해준다는 것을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이제는 이제 전셋값이 이제 아마 많이 상승을 갖다가 하기를 바라진 않지만 이제 추석이 명절이 지나고 이제 찬바람이 불고 이사철이 오게 되면 입주 물량이 물론 변수가 되긴 하겠지만 추석 이후에 전세값은 분명히 지금보다는 상승해 나갈 것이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또 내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